오 년 만에 이제 스크린으로 복귀를 하는 박유천 씨 아세요?
네.
그분 좀 여쭤보고 싶어가지고 갖고 왔는데 팔십육 년?
네. 이 사람 관재가 아예 판결이 다 끝났어요? 관재가 아직 남아있는데?
아,
그러면 관재가 지금 두 개가 비추는데 아직 하나는 이제 나간 거고 하나는 더 있다는 거거든요.
음.
어, 근데 지금 이 황하나인가? 그 여자분 남영미요?
네, 맞아요.
이분하고는 아직 안 끝난 걸로 보여요.
아직도 만난다고요?
아, 그럼
응, 안 끝났어.
오.
사랑하는?
응, 만나는.
근데 파혼을 했는데?
근데, 근데 이 여자가 이 박유천을 안 끊는 것 같아.
아,
이 황하나가 계속 잡고 있는 거죠. 이게 지금 상황으로 보면 이때 파혼을 했다고 말할 수밖에 없는 게 마약 사건 터졌지 않아요?
네.
어, 그래서 이 언론 때문에 그렇게 한 거지. 이 둘이 지금 만나는 건데 계속 안 끝났어요.
어.
그리고 이 남자가, 이 여자도 똘끼가 너무 강하고 이 남자도 똘끼가 너무 강해. 근데 이 남자는 또 성욕도 센데 딱 이 성욕도 좀 사이코패스 같아.
근데 황하나 그분은 지금 감옥에 계시는데 그래도
네. 네. 그리고 이 감옥에서 누릴 거 다 누리고 있, 있어요.
아, 약간 조용히 이렇게 자숙하고 이런.
그런 척하는 거지 그 안에서는 자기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이게 집만 감옥인 거지 자기 누릴 건 다 누리는 걸로 보여요. 이 여자도 사이코패스 기질이 좀 강해 보여요. 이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람 끼리끼리 만난다 그러잖아요. 지금 이게 딱 끼리끼리 만났다고 보면 돼요. 사람들이 너무 등을 지고 있어요, 지금. 다시 옛날 이미지로 갈 수가 없어요. 그리고 이 사람이 금전을 되게 많이 벌었다가 지금 금전도 다 잃었는데.
음,
없는데 금전이? 지금 가진 돈이 없어요.
돈을 벌.
그리고 이 남자 관재 하나 더 있고. 이 여자 출소하고 나면은 또 이슈거리 또 생길 거예요. 이 여자가 그리고 너무 자기 중심만 강해서 어, 좀 자기밖에 모르는 그런 게 있어요. 그러니까 남자친구를 사귀어도 남자친구를 약간 밑에 사람 대하듯이 좀 대하는 이런 기질이 좀 강해요. 그러니까 무조건 자기가 앞장서 있는 거죠.
음,
사람을 인간관계에 있어서. 자기가 다 잘났고.
아,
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싸가지가 없는 거죠. <laughs> 근데 어떻게 보면 돈을 가졌으니까 그럴 수도 있지 않을까요?
음,
지금 딱 보인 게 둘이 연락을 아직 해요. 안 끝났어. 그리고 이 둘은 쉽게 끝나지 않을 것 같아요. 음, 쉽게 안 끝나요. 근데 이 자살기가 좀 이 여자한테 붙어 있는 경향도 있거든요. 한 번씩 빙의라 그러죠. 이런 게 좀 귀신이 붙을 때도 있고 나갈 때도 있잖아요. 항상 붙어 있을 수도 있지만. 근데 이 여자 온전히 그 이 여자 정신만은 아닌 것 같아요. 정신 세계가.
아,
그 자살기가 붙어 있는 것 같아요.
아,
약간 뭐 빙의 상태가 올 수 있기도 하고.
네. 빙의 상태인 거죠. 어떻게 보면 지금.
아. 그래서 막 자해도 하고 약간 그런.
그죠. 원래 자살기가 붙으면 같이 계속 그 사건이 만약에 이 도로에서 사람이 죽으면 계속 그 자리에 사고 나고 사람 죽고 하잖아요. 그것처럼 계속 끌어당기는 거죠. 자기가 자살을 죽고 싶어서 자살은 했지만 죽어서 자기는 억울한 게 있잖아요. 귀신이 돼서의 마음이 또 다르단 말이에요.
음.
그래서 계속 이제 데리고 가려고 끌어내려고 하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.
아,
관재가 아직 하나가 더 비쳐 있으니까 그 관재는 조금 조심하셔서 피해서 잘 앞으로 되셨으면 좋겠어요.
감사합니다.
네.